안녕하세요. 우리 이제 다이어트를 할 시기가 돌아왔잖아요. 겨울 내내 묵혔던 살들을 좀 내보내야 되는데요. 저 역시 작년에 육 킬로그램 정도 뺐던 살이 한 일 킬로그램는 쪘어요. 운동도 약간 부족했지만 겨울에 그 전에 먹었던 샐러드가 좀 찬 느낌이 있어서 먹지 않고 그냥 일반식으로 그냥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그게 다 살로 가더라고요. 그래도 나름 노력을 해갖고 일 킬로그램밖에 안 쪘는데요. 지금부터 한 오 킬로그램에서 육 킬로그램 정도만 더 빼고 싶어서 다이어트를 하려고 해요. 구독자분들 중에 한 분이 다이어트 어떻게 하셨는지 물어보시더라고요. 그 전에 했던 퍼먹는 샐러드라는 거 있거든요. 그거를 아침에 식전에 먹고 저녁에도 식전에 먹고 밥을 먹었어요. 그렇게 해서 식단 관리를 했다고 했는데 어, 더 자세한 식단을 좀 알려주셨으면 좋다 그래서, 사실 제가 식단을 따로 짜고 뭐 다이어트를 하고 이러진 않았었거든요. 단순히 그 퍼먹는 샐러드만 이렇게 먹고, 그리고 좀 살찔 것 같다. 제가 아이스크림 무지 좋아하는데 아이스크림 좀 끊고 그렇게 했더니 살이 좀 많이 빠졌어요. 아, 그리고 하루에 만 오천 보에서 이만 보까지 제가 또 걸었거든요. 운동은 이번 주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저에게 다이어트 식단이라는 거는 없었다고 했잖아요. 그 구독자분 덕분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마침 비건 선생님이 저희 집에 놀러 오셨어요. 강된장하고 쌈채소를 잔뜩 가져오신 거예요. 어, 그래서 이거 어떻게 드시려고요? 저는 쌈을 싸서 드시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샐러드처럼 이렇게 쌈채소를 잘게 썰어서 그 강된장에 때로는 밥도 같이 넣어갖고 비벼서 먹으면 좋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먹어봤더니 어, 훌륭한 거예요. 아, 이거다 해갖고 두 가지 샐러드를 만들어서 그거를 번갈아 가면서 먹으면 참 좋겠다. 소스는 한국식으로 하면 사람들이 많이 질리지 않고 잘 먹을 수 있겠구나 라는 데 착안을 해서 좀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밀프렙을 좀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 나름의 밀프렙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 방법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다이어트 식단에 활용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거에 뭐냐면 이게 소고 양배추라는 거예요. 이 크기가 이렇게 보시면 이게 토마토거든요. 토마토보다 조금 커요. 이게 일반 양배추보다는 좀 단맛도 있고요. 그리고 되게 좀 얇아요. 얇아서 샐러드용으로는 그만이거든요. 요즘 많이 나와요. 제주도에서 이게 생산이 되는데요. 제가 이맘때쯤 되면 꼭 사서 먹는 양배추 중에 이 소고 양배추하고 또 꽃갈 양배추라는 게 있어요. 꽃갈 모양으로 이렇게 생긴 건데요. 그 양배추 두 가지를 제가 먹어요. 그래서 요거하고 양배추하고 이 소고 양배추에다가 당근, 사과, 그리고 오이를 넣어서 샐러드를 많이 해 먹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그때 비건 선생님이 알려주셨던 어, 이름은 쌈채소 샐러드라고 제가 붙여볼게요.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다양한 쌈채소를 제가 사와봤어요.
이 쌈채소도 종류가 정말 다양해서 그 효능 역시 다양한 거 아시죠? 항산화 작용도 많이 하고 식이섬유도 많아서 다이어트에 정말 탁월하잖아요. 이 모든 것들이 다 그런 효과를 나타내죠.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맛도 식감도 샐러드에는 찰떡이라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안에 심지도 정말 작죠. 이렇게 해서 한 두어 번 씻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너무 자른 애들은 또 빠져나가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쌈채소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놓으면 한 사 일 정도까지는 멀쩡하더라고요. 좀 시들시들해지니까요. 만든 다음에 빨리빨리 드세요. 그리고 이거 맛있어서 금방 드시긴 하실 거예요. 오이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써는 게 오이 특유의 향을 잘 느낄 수 있더라고요. 퀴노아 조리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물이 나오죠. 예, 따라버리고 하얀 퀴노아에 두 배의 물을 붓고 얘가 살짝 이렇게 터져갖고 싹이 나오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그 시점이 다 익은 건데요. 그때까지 삶아주도록 할게요. 물을 빼서 담아주도록 할게요. 씻은 퀴노아는 두 배의 물을 붓고 삶아줄 거예요. 이렇게 끓기 시작해서 불은 살짝 중강불로 줄였어요. 물을 좀 더 부어줄게요. 제가 붉은 퀴노아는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어, 아무래도 화이트보다 붉은색 퀴노아가 물을 더 많이 먹는 것 같아요. 퀴노아에 세 배의 물을 붓고 팔 분 끓였거든요. 그랬더니 다 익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새싹처럼 하얀 게 나왔어요. 다 삶은 퀴노아는 체에 받쳐서 이렇게 물기를 빼줄게요. 샐러드가 제일 간단할 것 같은데 사실은 손이 제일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거 할 거는 뭐냐면 어, 보통 소스에다가 두부를 많이 넣잖아요. 그 두부 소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드시면 좋고요. 두부 소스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저도 그 중에 하나긴 한데요. 샐러드에 넣어서 먹을 때는 두부 후레이크처럼 만들어서 그냥 볶아서 먹어요. 그냥 이렇게 두부를 부셔서 기름을 두르지 않은 팬에다가 얘를 달달달달 볶아서 물기를 빼줄 거예요. 너무 입자를 곱게 하면은 또 씹는 맛이 없어서요. 샐러드에 넣을 때는 듬성듬성 굵게 굵게 해갖고 물기를 날아가게 하는 정도로만 두부를 마련을 하거든요. 이렇게 하실 때 뭔가 향을 더 원하시면 허브를 넣으셔도 참 좋으세요. 두부 특유의 그 콩비린내도 덜 나고요. 그리고 맛도 훨씬 좋아지거든요. 가장 쓰기 좋은 거는 후추죠. 또는 뭐 오레가노 이런 거 쓰시면 좋고요. 콩밀 좀 넣어주셔도 좋아요. 이렇게 해서 뭐 강된장이라든가 오늘 저도 된장 소스를 할 건데요. 된장 소스에 그냥 얘를 넣어주셔도 좋으시고요. 따로 보관함에다 넣었다가 드실 때마다 이거를 첨가해 주셔도 좋으세요. 그 원하는 방법대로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불은 그냥 센 불로 계속 하고 있거든요. 두부가 의외로 수분 함량이 많아서 이렇게 센 불에서 볶아줘도 타지 않아요. 어느 정도 물기가 달아나면 소금 살짝 뿌려주시고요. 후추. 아까 치치 하는 그 물기가 마르는 듯한 그 후라이팬에서 나는 소리가 지금은 잦아들었죠? 이제 약간씩 노릇노릇해 보이는 요런, 요런 애들도 생기기 시작했어요. 저염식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부 후레이크 맛 상관없이 그냥 소금 안 넣어주셔도 돼요. 근데 맛은 좀 떨어지긴 해요. 난 좀 더 고소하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더 해주셔도 되고요. 난 이 단계까지만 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그냥 꺼주셔도 돼요. 그럼 각자의 취향에 맞춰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전체적으로 노릇노릇한 기가 살짝 돌기 시작했죠? 저는 이 단계까지만 해줄 거고요. 요대로 그냥 드셔도 참 좋으세요. 이대로 하셔서 김밥을 싸셔도 되고 유부초밥에 넣으셔도 돼요. 기름 안 두르셔도 이렇게 잘 되고 후라이팬에 눌지도 않아요. 강된장 샐러드 소스라고 보시면 돼요. 대파는 될 수 있으면 하얀 부분을 쓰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야지 단맛도 잘 나고 진액 같은 것도 덜하고 향도 더 좋아요. 강된장의 메인 재료는 제가 오늘은 느타리를 썼고요. 느타리 버섯이 없으실 경우에는 새송이 버섯이나 표고버섯 쓰셔도 좋으시고요. 팽이버섯 쓰셔도 좋으세요. 있는 버섯 그냥 이렇게 잘게 잘게 썰어주세요.
그리고 된장에 청양고추 빠지면 또 섭섭하죠. 좀 매콤하게. 오늘은 씨 빼지 않고 청양고추 다 사용할 거예요. 여기다 양파를 넣게 되면 나중에 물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양파 같은 경우는 토핑으로 사용하시고요. 소스에다가는 넣지 않으시는 게 좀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좀 있으면 마늘종 나오잖아요. 마늘종 넣으면 정말 맛있어요. 강된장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기름을 살짝 두르고 고춧가루를 볶아줄 거예요. 고춧가루 한 숟갈 정도를. 고춧가루가 어느 정도 이렇게 기름을 머금으면 파를 볶아줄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약간 그 불향 비슷한 게 나거든요. 이 고춧가루가 타면은 안 되고요. 타기 직전까지 이렇게 해주면 매캐한 맛이 올라오면서 약간 불향같이 느껴져요. 어, 이번에는 파기름을 낼 정도로 파를 많이 볶아주진 않을 거고요. 파에서 향이 어느 정도 올라오고 이렇게 고춧가루하고 어우러지면 느타리버섯을 넣어서 볶아줄 거예요. 진간장을 한 큰술 넣어서 볶아주게 되면 약간 불향 비슷한 게 더 많이 올라오거든요. 여기에 마늘을 넣으셔도 좋으세요. 마늘가루로 있으니까 마늘가루를 좀 넣을게요. 이 정도. 느타리 버섯이 익었다는 느낌이 있으면 물을 부어주세요. 어느 정도 맛이 어우러지면 청양고추를 넣을게요. 이제 어느 정도 끓으면 단맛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안 넣으셔도 되고요. 근데 살짝 요 정도 반 숟가락 정도 설탕을 넣으시면 감칠맛이 확 올라오거든요. 설탕을 넣고 한번 끓어오르면 된장을 넣어서 마무리 해줄 거예요. 된장 넣고는 그렇게 오랫동안 끓이지 않을 거고요. 된장이 이런 재료들과 어우러졌을 때 불을 꺼줄 거예요. 된장 넣고 절대로 오래 끓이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스트를 넣을 거예요. 이게 비타민 비군이거든요. 이게 비건이신 분들한테는 꼭 필요한 건데요. 한 숟가락 반 정도 넣어서 이 뉴트리셔널 이스트는 반드시 불을 끄고 넣어주시는 게 좋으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섭취해 주시면은 간편하고 먹기도 수월하거든요. 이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특히 이 방법을 쓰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소스도 이제 다 완성이 됐어요. 양배추 샐러드에 들어갈 과일 같은 경우는 미리 준비를 해서 해놓으시는 것보다 그때그때마다 드시는 게 영양소도 파괴되지 않고 좋고 그리고 맛도 훨씬 좋으세요.
집에 사과가 있어서 사과를 넣을 건데요. 사과 같은 경우 뭐 그렇게 잘게 썰지 않고요. 오늘 토핑으로 들어갈 재료들을 마련해 봤는데요. 보통 밀프랩을 이런 용기에다가 양배추 넣고 당근 넣고 뭐 사과 넣고 이런 재료들 넣고 해갖고 그냥 똑같은 샐러드를 매일 이렇게 쏟아서 드시잖아요. 근데 지금 이게 특성이 다 달라요. 뭐 당근하고 양배추 같은 경우는 썰어서 좀 오래 놔도 괜찮은데 사과 같은 경우는 금세 색이 변하잖아요. 그런 재료들을 같이 섞어서 며칠을 이렇게 놔두게 되면 그 맛도 이상해지고 약간 먹을 때마다 그 상쾌하지 않은 기분이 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모든 재료들을 각자 그릇에 넣어갖고 그때그때마다 내가 원하는 재료를 토핑을 해서 드시는 게 훨씬 더 맛있고 좋으세요. 그리고 오랫동안 이 식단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 토핑을 따로따로 만들어서 놓게 되면 그날 땡기는 게 있고 땡기지 않은 게 있잖아요. 그리고 일단 재료들을 한꺼번에 모아서 며칠을 이렇게 모아두게 되면 서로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물러지지 않아야 되는데 물러진다거나 향이 좀 변한다거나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일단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양배추하고 쌈채소를 이렇게 베이스로 만들어 놓고 이러한 재료들을 용기 하나에다 나눠 놓은 다음에 먹을 때마다 용기 하나를 정해서 그 용기에 얼만큼 내가 먹을 거다라는 거를 정해 놓고 매일 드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두 종류, 키노아 두 종류인데요. 퀴노아와 그리고 이 hemp seed 같은 경우는 비건이신 분들한테는 단백질이 정말 풍부하거든요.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항산화 성분도 많이 들어있고 그리고 식이섬유가 많으니까 변비에도 좋고요. 항암 치료를 하시는 분들이나 그리고 갱년기 여성분들 그리고 이렇게 골다공증 걱정하시는 분들은 특히 hemp seed 좋고요. 그리고 항암 치료를 하신 다음에 좋은 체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hemp seed하고 이 퀴노아를 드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피부에도 정말 좋대요. 이 뭐 병아리콩은 다 아시죠? 병아리콩은 단백질이 정말 풍부하고 식이섬유도 풍부하고 두부 역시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죠. 견과류 역시 항산화 성분과 단백질, 지방이 골고루 들어있어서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영양소들이 여기 지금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밥 같은 경우는 제가 귀리밥인데요. 귀리하고 현미하고 백미를 일 대 일 대 일로 섞어서 하룻밤 정도 불린 다음에 물을 한번 씻어내서 나쁜 성분을 흘려보내고 그렇게 지어서 냉동실에 얼려놓은 밥이에요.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얼려놓고 먹을 때마다 렌지에 데워서 먹게 되면 저항성 전분이 많이 생성된 밥이기 때문에 그 탄수화물을 그렇게 많이 걱정하지 않고 드셔도 된다고 하니까요. 이렇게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한번 샐러드를 만들어 볼게요. 지금 이 그릇은 한 끼 기준이에요. 음, 오늘은 병아리콩, 두부도 좀 먹을래요.
견과류, 퀴노아도 넣고 붉은 키노아도 넣고 hemp seed 넣고 오이 조금 넣어볼까요? 이렇게 해서 아침 한 끼 마련이 됐고요. 양 정말 많죠. 그래도 이거 칼로리 얼마 안 나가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이거 쌈채소 넣으시고요. 두부 후레이크가 꼭 들어가야 돼요. 쌈채소 샐러드 같은 경우는 주로 저녁 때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두부를 많이 넣고요. 이 밥 있죠? 밥을 한 삼분의 일? 병아리 콩은 넣지 않을 거고요. 키노아 좀 넣고요. 붉은 키노아도 좀 넣을게요. 좀 더 넣을 거예요. 오이도 좀 넣고. 오늘 정도의 양을 만들어 놓으시면 오 일에서 일주일 정도는 충분히 드실 수 있으세요. 중간에 간식을 먹고 싶다 그럴 때도 이렇게 양배추 샐러드 이렇게 해서 드시면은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강된장 샐러드 소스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약간 묽죠. 얘네들을 다 어우러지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강된장처럼 너무 빡빡하면 이게 섞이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 강된장 소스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묽게 해서 뿌려 드시면 돼요. 이 양배추 샐러드 같은 경우는 소스 없이 그냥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넣어서 드시면 좋으신데요. 진간장 일, 식초를 넣으실 때는 반 스푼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Apple cider vinegar라고 약간 식초 비슷한 맛인데 좀 새콤한 맛이 약해요. 그래서 이거 대신 매실액기스를 넣으셔도 돼요. 넣고 단맛을 안 넣으셔도 상관은 없고요. 뭐 아가베 시럽이나 메이플 시럽 정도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들기름 하나. 그래서 일 대 일 대 일로 해서 얘네들을 비벼주시면 정말 기가 막힌 소스가 완성이 됩니다. 정말 질리지 않고 드실 수 있는 맛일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샐러드가 완성이 됐는데요. 이건 아침용, 이거는 주로 오후용이에요. 근데 이제 각자의 식성에 따라서 다르실 수도 있으니까요. 이렇게 두 가지를 마련해 놓으시고 번갈아 가면서 드시면 다이어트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굳이 영양제를 먹지 않아도 충분할 만큼 훌륭한 샐러드거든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드시고 날씬한 몸매 만드시고요. 건강한 몸과 마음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